이백사십이 번 다음은 각 기역, 이응, 니은을 똑같은 크기의 각 여덟 개로 나눈 것입니다. 여덟 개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죠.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각 중 직각보다 적게 벌어진 각의 수와 직각보다 많이 벌어진 각의 수의 차는 몇 개인지 구하시오. 직각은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각이 몇 개 필요하냐면 직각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네. 직각보다 적게 벌어진 각은 모두 몇 개입니까? 그럼 다섯 개보다 작으면은 직각보다 적게 벌어진 각이죠. 먼저 한 개로 이루어진 거, 한 개로 이루어진 거는 여덟 개죠. 그 두 개로 이루어진 거 한번 봅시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죠. 일곱 개. 세 개로 된 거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세 개로 된 거는 여섯 개가 되죠. 그 다음 네 개까지 되겠죠. 네 개로 된 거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렇게. 네 개, 네 개. 그럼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네 개로 이루어진 거는 다섯 개가 됩니다. 자, 이게 적, 직각보다 적게 벌어진 각이니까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육 더하기 오가 되고 십삼, 십삼이니까 이십육 개가 되죠. 직각보다 많이 벌어진 것은 직각보다 많이 벌어져야 됩니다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돼야 되잖아요. 이렇게 돼야지, 이렇게. 한 개, 두 개, 세 개 되죠. 자, 여섯 개짜리는 세 개가 되고, 자, 일곱 개가 있죠. 일곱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한 개, 두 개. 일곱 개는 두 개가 되고, 그 다음 여덟 개를 이거 한 개 있잖아요. 여덟 개 합친 거 한 개 되죠. 모두 몇 개냐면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 되어서 이것은 여섯 개가 됩니다. 직각보다 적게 벌어진 각의 수와 직각보다 많이 벌어진 각의 수의 차는 몇 개입니까? 이십육 빼기 육 이렇게 해서 이십 개가 되니까 답은 이십 개가 됩니다.